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는 해봄한의원 해피봄 원장 최보미입니다. 어, 음식의 섭취를 줄이는 절식요법이 디톡스가 되는 원리, 지난 시간 영상을 통해서 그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오늘 시간부터는 체중을 줄이면서 건강하게 독소정화, 디톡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진료를 하면서 많이 듣는 궁금증에 대한 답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잘못 알기 쉬운 것 중 하나가 디톡스는 절식요법이지 단식요법이 아닙니다. 모든 열량의 섭취를 끊고 물만 먹는 단식은 어, 건강을 해치기 쉬우며 자칫하면 생명의 위협을 할 수도 있습니다. 디톡스는 식사는 끊지만 식사를 대체하면서 일정한 열량 그리고 체내 신진대사를 도와줄 수 있는 물질을 공급할 수 있는 절식 보조제를 섭취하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독소를 정화할 수 있는 기간만큼 디톡스를 하면서 골밀도, 근육량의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시세끼 식사를 하지 않고 절식 보조제로 오백 킬로칼로리 이하를 섭취하는 완전 절식요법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음, 체질량 지수가 이십삼 이상인 과체중, 비만인 경우에는 보통 큰 무리 없이 디톡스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체질량 지수가 십구 이하인 저체중인 경우에는 완전 절식요법은 몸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질량 지수가 십구에서 이십삼 정상 범위더라도 근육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일반적인 절식 보조제가 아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절식 보조제를 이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 고강도의 노동, 운동을 하셔야 하는 분들, 매우 심각한 소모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완전 절식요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산부, 중증의 간, 신장, 신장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완전 절식요법은 피하시는 것이 좋으며 치료를 위해서 디톡스가 필요하다고 진단되는 경우 의료진의 지시하에 매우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개인마다의 체중, 근육량, 건강상태, 절식 보조제의 종류에 따라서 디톡스의 적정 기간은 매우 달라집니다. 정상 체중의 경우 보통 오 일에서 십 일 정도가 적합하며 과체중, 비만 체중의 경우에는 필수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는 특수 절식 보조제를 이용하는 경우 한 달 이상의 장기간의 디톡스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절식 보조제로 장기간 디톡스를 하는 경우 골감소증, 심각한 근육량의 감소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십오 일 이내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삼 일 이내의 디톡스는 어, 케톤체, 지방 대사가 연소가 불안정하게 이루어지며 장 점막 세포의 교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디톡스, 독소 정화로서의 의미가 떨어집니다. 건강한 성인이라고 하더라도 삼시세끼 식사를 하지 않는 절식요법 중에서는 체내 여러 반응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식사를 하지 않아서 생기는 심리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체내 독소가 발현되는 면역 반응인지 혹은 디톡스를 중단해야 되는 몸의 이상 반응인지 반드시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건강한 디톡스를 위해서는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안전하고 건강한 디톡스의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며칠 굶는다고 해서 디톡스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요.